와이프 당근 거래 아바타를 갑니다. 집 근처라서 뭐 왕복하는데 얼마 안 걸릴 거니까 짤막하게 하도 영상 편집이 귀찮아서 이런 걸로 하나 만들어서 올려야지. 단거리는 귀찮으니까 와이프 컵으로. 둘째가 나와서 민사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오늘로써 집에 온 지 1일차, 딸내미 탄생 3일차, 인생 3일차 딸내미 놔두고 당근 갑니다. 한밤중 라이딩. 아, 그래 나오니까 좋다. <laughs> 아, 딸내미랑 아들내미랑 우리 와이프한테 미안한데, 아이씨, 잠깐이라도 나오니까 좋다. 계속 장마여서 한 거짓말 안 하고 한 열흘 동안 아예 오토바이를 못한 것 같은데, 아, 너무 좋아. 아, 그리고 출산휴가, 다행히 출산휴가를 줘서 저는 이제 이번 달 말까지 있겠다. 근무일로 열흘, 원래 토요일까지 출근해서 토요일 포함해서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 이런 식으로, 아, 일요일 빠지 월화수목금토 월화수목 딱 열흘 이런 식으로 출산휴가를 받았습니다. 아, 여태까지 작은 병원에 있을 때는 그런 거 못 해봤는데 여기는 그래도 해주네요. 그래, 따져서 권리는 다 먹어야 돼. 첫째도 있는데, 둘째까지 와이프 혼자 봐봐. 힘들어서 어떡해. 저건 뭐야, 저 택시 저거는. 완전 고닥으로 가니까 택시들이 욕먹은 거지. 욕 처먹어야 돼, 그냥 욕 처먹어야 돼. 모든 이야기는 의식의 흐름대로, 아무 대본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. 사이드미러가 항상 꺾여 있더라고, 딴 데에서. 주차해놓으면 누가 건드리는지. 여기가 몇 동이고. 하나 더 올라가야 되네.
따라라라라라라라. 근데 얘 다 올라온 거 아이가? 올라간 길이 있나? 이거 다 올라간 거 맞는데, 이쪽이? 따라라라라라라라, 다다라라, 다라라라, 따라라라라라라라. 입구가 어디 있을 낀데, 그러면? 아, 여기구나. 208동. 따라라라라라라라, 다라라라, 다라라라. 자, 저는 이제 훌륭하게 당근 대리를 했고요. 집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. 아, 아쉽다. 더 타고 싶다. 타고 싶어서 아쉽습니다. 하지만 탈 수가 없어요. 태어난 지 3일째 되는 우리 아가들도 보러 가야죠. 얼마나 이쁜데. 겁나 이쁜데. 그러면 다음번에는 언제 될지 모르지만 출퇴근이라도 바이크로 하는 바리를 찍어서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 안녕.